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티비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 일 절 말씀이에요. 먼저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아멘. 그럼 이젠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함께 암송해 볼게요. 저를 따라해 보세요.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시편 구십오 편 일 절 말씀. 네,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암송하실 수 있겠죠? 그럼 함께 암송해 볼게요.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시편 구십오 편 일 절 말씀.